안녕하세요. 옥천을 홍보한 남자 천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소식은요, 지난 2019 경주국제마라톤 대회였죠. 우리 옥천군청 육상팀 소속 백순정 선수의 핏빛 투혼 여자부 우승을 차지했는데요. 오늘 제가 이 향수호수길을 여기 백순정 선수와 같이 걸어보면서 이런저런 얘기 나눠보러 나왔습니다. 그럼 같이 향수호수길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순정 선수는 언제부터 운동을 시작하신 거예요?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이제 전국 시합 나가면서 시작,
아, 그래요? 최근에는 그럼 어떤 데에 나가셨고, 요즘 또 근황은 또 어떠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 경주 국제마라톤 대회에 출전했었고, 그리고 최근에는 그 충청일보 구간 마라톤 충북에서 열리는 그거 시합도 3일 뛰어, 뛰고 이제 그러고 휴가 갔다가 이제 복귀해서 이제 동계훈련 준비하고 있어요.
네. 음, 아, 음, 음, 음. 아, 동계훈련 준비하고 계시고.
네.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우리 경주 국제 마라톤 대회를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은 가장 화제가 됐었죠. 우리 백순정 선수가 이 마라톤 중에 갑자기 이게 등에 통증이 있으셔가지고 이 대번에 있는 옷핀을 빼서 이렇게 찌르시는 장면이 많이 화제가 됐어요.
근육 올라와서 그 통증이 더 심해가지고 찌를 때는 아프다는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힘든 고난을 이제 이겨내시고 1등을 하셨으니까 정말 대단하신 것 같고, 우리 또 옥천을 또 큰 대내외에 멀리 널리 또 알리시는데 일조하셨고 아주 대단한 우리 백순정 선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혹시 2021년이죠? 내후년에 우리 여기서 옥천에서 제60회 충북 도민체전이 그 개최지로 확정됐는데 알고 계셨나요?
네.
네. 그러면은 우리 그때 마라톤 대회도 있을 것 같은데 그때 아무래도 출전을 하시겠죠, 그죠?
아무래도 10km 시합이 있어가지고 출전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은 우리 그때 또 진짜 활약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우리 백순정 선수 꼭 우리 옥천에서 열리는 우리 도민체전에서 진짜 최고의 활약 꼭 펼쳐주시길 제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예. 옥천군 화이팅!
옥천군 육상 화이팅!